영 세부터 백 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책 사랑방입니다. 동물원에 간 피코에 이어 존 버닝햄의 동물원 가는 길 읽어드릴 텐데요. 그림책 대가, 영국의 작가죠. 깃털 없는 기러기 보르카, 또 검피 아저씨의 뱃놀이로 케이트 그리너웨이 상을 두 차례나 수상한 거대 작가예요. 또 어떤 책들이 만들어졌는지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크리스마스 선물, 내 친구 커트니, 셜리야 목욕은 이제 그만, 셜리야 물가에 가지마, 대포알 심프. 와, 개가 많이 등장하죠? 야, 우리 기차에서 내려. 마법 침대, 우리 할아버지, 정감 있는 책이죠. 맞아요. 꼭 한번 읽어보세요. 소풍. 또 선생님이 이것도 읽어줬었죠? 세상에서 가장 못된 아이 에드와르도. 또 뭐가 있을까요? 구름나라. 또 교과서에도 실렸던 지각 대장 존. 세계 여러 나라 수상작품, 그리고 칼데콧상은 다올책 사랑방에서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어요. 예약하고 놀러오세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어요. 동물원에 간 길 읽어드릴게요. 존 버닝햄 글 그림, 출판사 시공주니어. 실비가 잠자리에 들었을 때 또다시 문이 보였어요. 다가서서 열어보니 아래로 내려가는 계단이 보였죠. 계단은 통로로 이어져 있었어요. 실비는 손전등을 들고 계단을 내려갔어요. 통로를 따라 걸으며 이 길이 어디로 이어지는지 궁금해했죠. 저 멀리 또 다른 문이 보였어요. 문은 좀처럼 열리지 않았어요. 실비는 온 힘을 다해 간신히 문을 열었어요. 실비가 들어선 곳은 동물원이었어요. 수많은 동물들이 실비를 쳐다보고 있었죠. 어떤 동물들이 있나요?
시간이 한참 흘렀어요. 자기 방으로 돌아가 잠들어야 했어요. 아침엔 다시 학교에 가야 하니까요. 실비는 아기 곰에게 함께 방으로 가겠냐고 물었어요. 그리고 아기 곰을 데려가 자기 침대에 재웠죠. 자기 침대에 재웠죠. 실비는 아침에 일어나면 학교 가기 전 아기 곰을 동물원에 데려다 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벽에 난 문도 꼭 닫고요. 밤마다 동물들은 실비와 함께 가고 싶어 했어요. 하지만 실비는 몸집이 작은 동물들만 데려갈 수 있었죠. 이번엔 누구랑 자나요? 어느 날 밤 실비는 펭귄들을 데려왔어요. 펭귄들은 첨벙거리며 욕실에서 한바탕 소동을 피웠죠. 실비는 엄마 호랑이와 아기 호랑이를 데려오기도 했어요. 엄마 호랑이는 푹신한 의자에서 자고 아기 호랑이는 실비랑 함께 침대에서 잤어요. 어느 날 밤엔 새들을 데려왔죠. 이따금 실비는 자꾸 물건을 감추는 동물들이나 냄새가 지독한 동물들에겐 그만 돌아가 달라고 부탁을 하기도 했어요. 아기 코끼리가 눈물을 펑펑 흘린 적도 있어요. 덩치가 너무 커서 통로를 빠져나올 수 없었거든요. 다행히 아기 코뿔소는 통로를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 하지만 실비는 아기 코뿔소를 침대에 재우고 싶지 않아서 수건을 덮어 바닥에 재웠죠. 실비는 날마다 다른 동물들을 방에 데려와 재웠어요. 어느 날 아침 실비는 아주 늦게 일어났어요. 실비는 학교에 데려다 줄 엄마를 따라 서둘러 준비해야 했죠. 그날 오후 학교에서 돌아온 실비는 깜짝 놀랐어요. 거실에서 요란한 소리가 들려왔거든요. 아침에 침실 벽문을 닫는 걸 깜빡했던 거예요. 거실에는 동물들이 그득했어요. 따단! 어떤 동물들이 어떻게 하고 놀고 있나요?
실비가 펄쩍 뛰며 화를 내자 동물들은 모두 가버렸어요. 어느새 엄마가 집에 돌아올 때가 되었어요. 실비는 어서 집안을 깨끗이 치워야 했죠. 실비가 이제 막 방을 다 치웠을 때 엄마가 도착했어요. 이런, 실비야! 엄마가 소리쳤어요. 온갖 동물들이 몰려와 놀다 간 것처럼 어질러 놓았네. 내가 집을 비울 때는 실비 너도 나가 노는 게 좋겠어. 요즘도 실비는 이따금 밤에 아기곰 같은 털북숭이 동물들을 방으로 데려와요. 하지만 학교에 가기 전에 잊지 않고 동물원으로 가는 문을 꼭꼭 닫아 놓는답니다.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지 모르는 상상력이 풍부해지는 책이죠. 바로 이야기꾼 존 버닝햄의 판타지 그림책이었어요. 한밤중 실비의 방에 나타난 비밀스럽고도 신비한 문. 밤마다 실비는 그 문을 열고 동물들을 만나러 갔죠. 더욱더 놀라운 사실 알려드릴까요? 여기 동생이 태어날 거야 행복한 돼지책 보이죠? 이 책을 지은 작가는 헬린 옥슨버리예요. 그런데 헬린 옥슨버리와 존 버닝햄은 둘이 부부랍니다. 존 버닝햄의 영향을 받아 그림책을 시작했다고 해요. 존 버닝햄은 영국의 삼 대 그림책 작가로 꼽히는데 브라이언 와일드스미스, 찰스 키핑과 더불어 영국 삼 대 그림책 작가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곰사냥을 떠나자. 누구의 작품? 헬린 옥슨버리 작품. 그러면 존 버닝햄 부부, 아내인 헬린 옥슨버리의 그림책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우리 한번 살펴볼까요? 존 버닝햄, 헬린 옥슨버리의 같이한 부부가 같이 한 작품 동생이 태어날 거야. 행복한 돼지. 옛날에 오리 한 마리가 살았는데 너무나도 유명한 곰 사냥을 떠나자.
아주 커다란 아기책. 또 뭐가 있나요? 세 마리 늑대와 커다란 나쁜 돼지. 어떤 책일까 궁금해지네요. 나는 용감한 잭 임금님. 찰리가 할아버지를 만난 날. 이렇게 존 버닝 책과 헬린 옥슨버리 책이 보고 싶으면 예약하고 언제든지 놀러오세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